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 삼 과입니다. 삼 과 하나님이 최고예요. 암송 같이 해봐요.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의 두 번째 족장이었던 이삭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오, 귀여워라. 아기를 보며 웃고 있네요. 창세기 이십일 장 오, 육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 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이삭의 웃, 어, 이름의 뜻은 웃음입니다. 네, 누구에게 괴롭히고 있나요? 창세기 이십일 장 구 절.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네, 엄마가 다른 이복 형제 이스마엘이, 어, 이삭을 놀리고 괴롭히고 있는 장면이에요. 지금 이거는요, 아버지 아브라함이 이삭을 네, 결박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 구 절 십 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아버지 아브라함이 이삭을 결박하여 잡으려 할 때도요, 반항하지 않고 순종하며 가만히 있었습니다. 네, 이삭이 결혼을 했네요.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 절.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사십 세에 아내 리브가를 만나서 결혼했습니다. 제 여동생입니다. 네, 거짓말을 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창세기 이십육 장 칠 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아름다웠대요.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네, 아버지 아브라함과 똑같이 이삭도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누이라고 거짓말했습니다. 하나님, 이 아들에게 복을 주세요. 네, 어리석은 장면이라는데요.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 볼게요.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쌍둥이 형, 어, 야곱의 형 에서에게 그 큰아들에게 지금 축복을 하고 있는 줄 어, 알고 있었어요. 모르고 작은 아들 야곱에게 축복을 해주었네요. 이삭과 관련된 네 가지 사건이에요. 어떤 모습이 강한 모습인지 약한 모습인지 볼게요. 첫 번째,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 할 때 이삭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 있을 거야 하며 생각했어요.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 십 절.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 있을 거야 하며 네, 순종하며 반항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아주 강인한 모습이에요. 두 번째, 이삭은 왜 아비멜렉 왕에게 자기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였을까요? 네, 창세기 이십육 장 칠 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죽을까봐 겁이 나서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였습니다. 아주 약한 모습이에요. 세 번째, 이삭은 몇 개의 우물을 팠을까요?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세 개의 우물을 팠어요. 네, 이 우물들은 각각 어떻게 되었나요? 창세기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볼게요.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네, 첫째, 둘째 우물은 빼앗기고요. 셋째 우물만 겨우 소유하였습니다. 첫 번째 이름이 에섹 다툼이라는 어, 우물의 이름이고요. 두 번째 싯나 대적함, 이 두 개는 빼앗겼죠. 세 번째 르호봇, 장소가 넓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이삭이 이방인들의 핍박 속에서도 일, 어, 잊지 않고 있던 것이 있어요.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오 절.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제단을 쌓고 예배드렸다는 뜻이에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네, 이삭이요, 이방인들의 핍박 속에서도요 늘 예배를 드리는 예배대장이었습니다. 아주 강인한 모습이에요. 그래서요, 그 이방인들이 이삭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하나님이 이삭과는 늘 함께 있는 것 같아. 월마 루돌프 이야기. 하나님을 최고로 여긴 월마 루돌프 이야기예요. 엄마, 이제 그만 걸으면 안 돼요? 너무 힘들어요. 얘야, 넌 비록 다리가 불편하지만 하나님은 너를 특별하게 만드셨단다. 선생님, 저를 매일 오 분만 가르쳐 주세요. 그 다리로 괜찮겠니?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달릴 거야. 천구백육십 년 로마 올림픽 사백 미터 계주하는 시간이었어요. 아, 내 바통이! 바통을 떨어뜨렸네요. 이 경기는 어떻게 끝났을까요? 여러분의 약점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최고로 여긴다면 그 약점은 어떻게 될까요? 나의 약점. 네, 한번 적어보시겠어요? 우리 친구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작은 책이에요. 큰 소리로 같이 읽어요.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이삭은요, 창세기의 다른 족장들에 비해 성경의 기록이 많지 않아요. 다른 족장들은 여덟 장에서 열세 장까지 할애되어 있지만 이삭은 겨우 세 장만 할애되어 있습니다. 세 장. 그것도 이삭 본인의 이야기는 한 장 남짓이고 나머지는 그의 결혼과 관련되어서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만나는 장면이 중심이에요. 정작 이삭에 관한 이야기는 많지 않아요. 이 정도로 성경은 이삭을 다른 족장들에 비해 적은 비중을 두었는데요. 또한 그의 삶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살펴보면 족장으로 당당한 삶을 살기보다는 연약한 모습이 많았어요. 자신이 판 우물을 남에게 빼앗기기도 하고 자신의 아내를 누이로 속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연약한 이삭을 축복하셨어요. 이삭에 대한 하나님의 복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택하심 이었지만 이삭 역시 하나님을 자신의 삶에서 최고의 자리에 모시려고 노력했어요. 네, 이삭은 어린 시절 아브라함이 자신을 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반항하지 않았어요. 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의 문화와 핍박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예배대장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 어, 이같이 이번 과에서는 비록 나 자신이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을 내 삶의 최고의 자리에 놓을 때 복의 근원이 됨을 어린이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을 내 삶의 최고의 자리에 놓기 위해서는 그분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교사티비예요. 웃음. 이삭이란 이름의 뜻은 웃음이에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삭이 태어남으로 매우 기뻐하였어요. 괴롭힘. 이삭은 어린 시절 이복형 이스마엘에게 괴롭힘을 당하였습니다. 순종. 이삭은 아브라함이 자신을 제물로 바치려 할 때 아무런 반항을 하지 않고 순종하였습니다. 결혼. 이삭은 나이 사십에 리브가와 결혼하였습니다. 거짓말. 이삭은 그랄 땅에 거하며 생명의 위협을 느껴 자신의 아내를 누이 동생이라 하였습니다. 어리석음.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자신의 생각대로 에서에게 축복하려고 하였어요. 그러나 형 에서로 분장하고 들어온 야곱에게 속아 축복을 하였습니다. 교사티비입니다. 사건 일. 아브라함의 제사 사건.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이삭은 아브라함이 자신을 제물로 바치려 할 때 충분히 반항할 힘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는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순종하였고 하나님은 이를 기쁘게 보셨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요. 이삭의 거짓말 사건. 창세기 이십육 장 칠 절. 이삭은 아비멜렉 왕에게 자신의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고 속였어요. 이는 혹 리브가로 인해 자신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한 거짓말이었습니다. 이삭이 한 거짓말로 인해 그의 가정에 위기가 찾아왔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이런 이삭을 불쌍히 여기시고 더 큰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세 번째 사건, 우물 사건. 창세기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이삭은 아비멜렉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서 장막을 쳤는데 이곳에서 세 번이나 옮기게 됩니다. 이삭은 이곳의 이름을 각각 다르게 지었습니다. 첫 번째는 다툼이라는 뜻의 에섹, 두 번째 우물의 이름은 대적함이라는 뜻의 싯나, 마지막 세 번째는 장소가 넓다라는 뜻의 르호봇으로 지었습니다. 이삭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두 번 에섹과 싯나를 빼앗겼죠. 우물을 빼앗기는 연약한 모습이었지만 이런 과정에서도 그는 아무런 불평이나 불만 없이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네 번째 사건, 하나님을 최고로 둔 사람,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 이삭은 이방인들로부터 많은 어려움과 괴로움을 당하면서도 잊지 않고 했던 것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린 것이었어요. 이처럼 이삭은 늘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두고 그의 뜻에 순종하려고 노력을 한 사람이었어요. 이러한 이삭의 모습은 그를 괴롭힌 이방 사람들이 이삭을 보고 뭐라고 했냐면요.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이런 고백을 네, 들었습니다. 네, 하나님을 최고로 둔 사람, 예배대장 이삭이었습니다. 네, 삼터예요. 루, 월마 루돌프 이야기. 네, 하나님을 자신의 삶의 최고로 모셨어요. 약함이 오히려 강함이 되었어요. 우리 이 친구의 이름은요, 월마 루돌프. 더 자세히 읽어볼게요. 월마 루돌프, 천구백육십 년 로마 올림픽에서 세 개의 금메달을 목에 건 여자 흑인 육상 선수 월마 루돌프는 미국 테네시주 어, 크랙스빌이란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어요. 그런데 불행히도 그녀는 네 살 때 소아마비에 걸렸어요. 어머니는 눈앞이 캄캄했으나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 몸이 부서지더라도 이 아이만은 낫게 해주옵소서. 그 이튿날부터 어머니는 전보다 더 부지런히 일했어요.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이웃 농장에서 일하고 오후에는 월마를 데리고 팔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병원에 찾아갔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쉬지 않았어요. 흑인 전용 버스는 언제나 만 원이어서 사람이 많았다는 뜻이에요. 어머니는 왕복 네 시간, 가는데 두 시간, 오는데 두 시간, 왕복 네 시간을 꼬박 서 있지 않으면 안 되었어요. 대여섯 살쯤 된 월마는 몸집이 커서 여간 무겁지가 않았어요. 버스가 흔들릴 때마다 어머니는 털썩 주저앉고만 싶었어요. 엄마 미안해. 어린 월마는 그때마다 어머니에게 죄송스러웠어요. 괜찮다. 버스를 탈 수 있는 것만도 다행이다. 엄마는 걸어서라도 다닐 수 있다.
어머니는 하얀 이를 보이며 웃었어요. 그리고 어려움이 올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였어요. 이렇게 삼 년이란 세월이 흘렀어요. 월마는 마침내 자신의 힘으로 설 수가 있게 되었어요. 월마, 장하다. 자, 이젠 걷는 연습이다. 어머니는 월마를 근처 공원에 데리고 가서 땅 위에 분필로 금을 그었어요. 자, 월마, 여기까지 걸어봐라. 월마는 두세 발도 못 가서 쓰러지고 말았어요. 엄마, 안 돼. 난 걸을 수가 없어. 어머니는 월마를 엄하게 꾸짖었어요. 무슨 소리냐? 자, 일어나서 다시 걸어보자. 월마는 다시 일어났으나 곧 쓰러졌어요. 얼굴과 옷이 먼지와 눈물로 뒤범벅이 되었어요. 해질 무렵 어머니는 웃으며 월마에게 말했어요. 월마, 잘했다. 봐라. 오늘은 팔십 센티미터를 걸었다. 내일은 일 미터를 걸어보자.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실 거야. 밤이면 어머니는 잠이 든 월마의 다리를 오래도록 주물러 주었어요. 이렇게 어머니와 딸의 피눈물 나는 노력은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되었어요. 마침내 월마는 여덟 살이 되자 절뚝거리며 혼자 학교에 갈, 다닐 수 있게 되었고 고등학교 때는 소아마비를 이겨내고 학교에서 가장 빠른 육상 선수가 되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네요. 천구백육십 년 구월 월마는 미국 대표단의 일원으로 로마 올림픽 여자 육상 단거리 경주에 출전하게 되었어요. 월마는 두근거리는 가슴으로 백 미터 출발선에 섰어요. 양옆에 세계적으로 이름난 선수들이 자신만만하게 늘어서 있었어요. 눈앞이 캄캄하고 무릎이 덜덜 떨리는 순간이었어요. 월마는 문득 어렸을 때 공원에서 어머니가 그어놓은 흰 선을 향해 달리, 걷고 달리던 생각이 떠올랐어요. 월마, 뛰어라! 어서! 총소리가 울렸어요. 일곱 살 때까지 테이프를 바라보며 달렸어요. 아, 일곱 살 때까지 네, 십일 초 올림픽 아, 신기록이었어요. 뒤이어 이백 미터에 출전한 월마는 두 번째 금메달을 따냈어요. 세 번째 사백 미터 경주에 출전한 월마는 마지막 주자였어요. 마지막 주자가 제일 잘 달리거든요. 경기가 점점 치열해갔어요. 승패는 마지막 주자에 달려 있었어요. 세 번째 주자가 월마에게 바통을 넘겨주다가 그만 땅에 바통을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월마는 바통을 줍기에 몸을 구부렸어요. 그 사이에 독일팀 선수는 삼 미터쯤 앞질러 달려가게 되었어요. 아, 이 미국팀이 이제 지게 되었다. 십만 명의 관중은 모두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나 오로지 한 사람, 월마 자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고 어떤 경우에도 결코 단념하지 않는 월마. 그의 긴 다리는 경주말처럼 맹렬한 속도로 내달아 마침내 독일 선수를 앞질렀습니다. 와! 폭풍과도 같은 환호성이 한동안 그칠 줄 몰랐습니다. 시상대에 올라선 월마는 금메달을 움켜쥐고 가슴속으로 소리쳤어요. 어머니 고마워요. 내가 세계의 금메달을 딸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어머니의 신앙과 사랑 덕분이에요. 네, 지금까지 월마 루돌프 이야기였습니다.
암송 말씀 같이 읽어보아요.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수고하셨습니다.